일단은 어, 거문도는 못 가니까 여수나 좀 구경을 하자, 그런 계획이 됐고요. 그래서 지금 숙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만 팔천 원짜리 숙소 이름은 나비잠인데요. 뭐 육 인실에 굉장히 좁긴 하지만은 만 팔천 원 치고 티비도 있고 락커도 제대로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화장실도 깔끔하죠? 어, 건석이 나와버렸네. 자, 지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빌리는데 도착했습니다. 숙소에서 여기까지 오는 것도 되게 힘들었어요. 이게 하루에 천 원만 내면 하루 종일 쓸 수 있다는 그 자전거.
전설의 자전거.
전설의 자전거.
그림도 있고.
자전거 도로에 왔어요. 여러분, 너무 경치가 좋고요. 이 해안가를 따라서 계속 달릴 수 있어요. 자전거 타고 계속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배가 있어요. 오동도 전망대? 뭐 그런 곳인데요. 여기가 바로 오동도입니다. 지금 저희는 전망대에서 오동도를 바라보고 있어요. 꼭 올라와 보세요. 경치가 너무 좋아요, 여기. 그 엑스포 옆에 있는 케이블카 타는 그 윗부분인데요. 케이블카를 안 타더라도 일단 위로 올라오면은 이렇게 경치 구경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대충 본 것 같으니까 한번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거북선 대교라고 생각되는 곳에 왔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뒤에 뭔가 다리가 있죠?
현지인 추천 맛집입니다. 돌문어 상회. 줄도 많이 서있죠. 낭만포차 거리입니다. 길거리에 포장마차들이랑 사람들이 엄청 많이 모여있고 뭔가 맛있는 요리들이랑 음악이랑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하지만 맛은 그렇게 좋진 않다고 하네요. 택시 기사님 말로는 맛은 일반 음식점을 가는 게 좋다고 하네요. 그래도 재밌을 것 같아요, 먹어보면. 그런 거지. 일단 뭐 벽화마을이라고 써있는 데를 오긴 왔는데요. 이게 참 너무 먼 곳으로 올라가야 돼가지고 이 높이 보이시나요? 여기 불빛이 있는 곳까지 올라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멀어요. 저녁으로 두꺼비 게장이라는 게장집에 왔어요. 되게 유명한 집인데 이름이 안 보이네. 이름이 두꺼비 게장. 여기 엠비씨 방영 뭐 이렇게 티비에도 많이 소개되어 있는 두꺼비 게장입니다. 제 친구가 거문도 사는 친구가 여기가 괜찮다고 해가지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게장 백반 두 개 시켰습니다. 게장 백반 나왔는데 뭔가 가운데 국이 하나 있고 여기 게장이 있고 여기도 게장이 있고 밥은 엄청 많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장 너무 맛있게 잘 먹었는데요. 문제가 너무 맛있는데 이걸 보여줄 수가 없네요. 이게 산발이라도 하나 사가지고 테이블 옆에 세워놔야지 이거 음식도 보여주고 그럴 텐데 아 너무 아쉬웠어요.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간장게장 특히 추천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됐다! 됐다! 이겼다! 이겼다! 날씨가 안 좋아서 거문도를 안 간대요.